삼겹살 굽는 거 알려드릴 건데요. 삼겹살 지금 한 팩, 이게 지금 사백 그램에서 오백, 오백 그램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오백 그램 정도 되고, 이 삼겹살에 그냥 허브솔트만 뿌려서 팬에다가 올려서 저희가 구워도 되는데, 더 맛있게 하기 위해서 이 팬에다가 야채를 좀 깔아줄 건데요. 양파 가로로 이렇게 넓적하게 썬 거 깔아주시고, 마늘도 이렇게 통째로 된 마늘을 이렇게 반 자른 거예요. 이렇게 반 잘라서, 이게 높이가 낮은 것들을 밑에 깔아주시고, 이건 너무 두꺼우면은 석쇠 때문에 아, 잘 고정이 안 되니까 이런 것들은 위에다 올려주세요. 그래서 이것도 해주시고, 그다음 버섯, 표고버섯 지금 두 개랑 새송이 버섯 한 줌, 한 줌 정도 되거든요. 이렇게 깔아주신 다음에 여기에다가도 올리브오일을 살짝 뿌려주셔도 좋고, 굳이 기름이 나오니까 안 뿌리시고 허브솔트만 약간 뿌려주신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석쇠를 올리고, 예, 삼겹살을 올려줄 거예요. 뭐 삼겹살에 다른 양념을 하시는 것도 좋은데, 고추장 양념이나 마늘 양념 같은 경우는 쉽게 탈 수 있으니까 항상 양념은 요리가 끝나기 오 분 전쯤에 덧발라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오늘은 허브솔트만 살짝 뿌릴 거고, 집에서는 그냥 소금 후추를 뿌리셔도 되고 트러플 솔트가 있으면 트러플 솔트 뿌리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뿌리신 다음에 앞뒤로 뿌려주시면 더 좋겠죠. 그래서 앞뒤로 뿌려주시고 오븐에 구워볼게요. 그래서 원래는 저희가 오븐 팬에다가 올려서 굽게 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바닥에 기름이 고이니까 바닥면이 조금 덜 구워진 느낌이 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석쇠, 낮은 석쇠 위에다 올려서 이렇게 구울 거고요. 이 팬 자체를 또 높은 석쇠 위에 올려서 조리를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마늘을, 마늘 같은 경우는 그냥 굽는 것보다 이쪽으로 찍어, 찍어주세요. 네, 허브솔트 조금 뿌리시고요. 여기 올리브오일을 약간 뿌려서 구워주시면 좋거든요. 올리브오일을 살짝 뿌려가지고 옆에다가 이렇게 올려주세요. 옆에다 그대로 올려서, 이게 익으면은 마늘이 쏙쏙 빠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양념을 해서 같이 구워주시면 보기도 좋고, 네, 이렇게 해서 오븐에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븐에 넣으시고 자동 육십팔 번 삼겹살로 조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게 야채를 버리는 야채가 있으면 이런 걸 깔아주셔도 좋아요. 왜냐하면 이게 기름이 빠지면서 이 기름이 튀면서 오븐이 더러워지기 때문에 그걸 방지하려고 이런 것들을 깔아주거든요. 그래서 수분이 조금 있는 야채를 깔아주시는 게 좋고, 이런 것들을 깔고, 오늘은 제가 이거 페스토 소스에 이렇게 재워둔 삼겹살을 한번 구워볼 건데요. 페스토 소스 같은 경우는 지금 곱게 갈은 상태라서 마늘 입자나 이런 것들이 크지 않아서 이게 쉽게 타지는 않거든요. 근데 집에서 마늘을 직접 다지고 간장 넣고 고추장 넣고 양념하시면 탈 수 있으니까 중간중간에 조리 상태 한 번씩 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걸 이렇게 펼쳐서 굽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지금 한 번도 안 뒤집고 십오 분 조리했거든요. 이 양면을 고르게 조리하고 싶으시면 오 분 전에 한번 뒤집어 주셔도 좋아요. 마늘이 지금 겉이 약간 타기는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쏙쏙 뽑아서 먹으면 굉장히 맛있거든요. 마늘 <gasps> 맛있겠지? 그리고 고기도 진짜 노릇노릇 지글지글하게 이렇게 잘 구워졌습니다.
고기가 너무 노릇노릇해요.
그래서 기름 빼는 게 좋으시면 이렇게 구우시고, 양념구이 같은 거 하실 때는 오븐 팬에다가 야채와 같이 올려서 그대로 조리하시면 돼요. 자, 이게 지금 자동 삼겹살 기능으로 페스토 소스 바른 삼겹살을 구운 거고요. 야채를 밑에 이렇게 깔아주면 기름이 튀지 않아서 오븐을 훨씬 더 깨끗하게 쓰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양념도 너무 진하지 않게 이렇게 연하게 해주시면 겉도 그렇게까지 타지 않고 조리하실 수가 있습니다.